서양 로맨스 판타지 컨셉 화보를 찍게 된 아이돌 A군. 이 컨셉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다 너무 잘 어울려서 고민이군요. 지금부터 17세기에서 19세기까지 서양 남성들의 헤어스타일 변화를 보며 최애 A군에게 어울릴 헤어스타일을 골라주세요. 17세기 남성들에게는 가발이 필수품이었어요. 절대왕정의 전성기답게 군주들은 자신의 왕권을 강조하기 위해 더 크고 화려한 헤어스타일을 선호했어요. 귀족들은 왕을 따라 가발을 통해 귀족의 권위를 과시하기 시작했죠. 태양왕 루이 14세의 대형 곱슬 가발이 트렌드로 자리 잡으며 가발의 크기와 장식이 클수록 높은 계급을 상징했어요. 위생관념이 부족했던 당시엔 감염병이 쉽게 퍼졌어요. 특히 매독이 만연하면서 탈모가 흔한 증상이 되자 이를 감추기 위해 가발이 필수품이 되었죠. 대표적인 가발로는 긴 곱슬머리가 턱이나 가슴까지 내려오는 대형 가발로 루이 14세와 그의 신하들이 주로 착용한 full bottom wig, 머리 한쪽을 길게 늘어뜨려 연인의 머리카락을 묶어두는 스타일이자 프랑스와 영국에서 유행한 러브록이 있어요. 가발에는 여러 단점이 있었는데 가발은 무거워서 장시간 착용하면 목이 아팠고 여름철에는 땀이 차서 불쾌감을 감수해야 했어요. 또 착용을 위해 머리를 짧게 깎아야 했으며 가발 내부에 이가 자주 생겼죠. 게다가 고급 가발은 동물의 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격이 매우 비싸 유지 비용이 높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족들은 가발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가발이 곧 신분과 권력의 상징이었으니까요. 18세기가 되고 가발은 더욱 정교해지며 유행의 정점을 맞이했어요. 특히 파우더드 위그가 유행하면서 귀족들은 가발에 흰색 가루를 뿌렸죠. 이 흰 가루는 밀가루나 전분으로 만들어졌는데 밀가루가 귀했던 당시 사회에서 흰색 가발은 사치의 상징이 되었어요. 긴 머리를 뒤로 묶어 더 실용적인 형태로 만든 가발로 법조인들이 주로 사용한 타이백 위그와 큐위그가 등장하면서 군인과 공무원들 사이에서 실용적인 가발 스타일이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런 귀족들의 사치스러운 생활은 결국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 몰락하게 돼요. 게다가 혁명 당시 밀가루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면서 귀족들이 가발에 밀가루를 뿌리는 것은 민중의 생존을 위협하는 행위라고 비난을 받았어요. 혁명 이후 귀족들은 처형당하거나 망명했고 그들의 상징이던 가발도 자연스럽게 사라졌어요. 프랑스 혁명 이후 남성들의 헤어스타일은 점점 실용적이며 자연스러운 스타일로 변했고 가발이 아닌 자신의 머리를 직접 스타일링하기 시작했어요. 19세기 전후로 유행이 나뉘는데 19세기 초반은 낭만주의 스타일이 유행했어요. 예술가들 사이에서는 긴 웨이브 헤어가 유행했고 자연스러운 티투스컷과 구레나루를 강조하는 짧은 헤어스타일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죠. 반면 19세기 후반이 되면서 산업혁명이 진행되며 실용성과 세련됨을 강조하는 젠틀맨 스타일이 유행했어요. 특히 머리를 기름으로 빗어 넘기는 포마드 헤어가 대유행을 하기 시작했죠.
남성들은 왁스로 머리를 눌러 가르마를 타고 콧수염과 구레나룻을 길러 남성적인 인상을 강조했어요. 이런 깔끔한 포마드 헤어와 가르마, 콧수염은 매력적인 남성의 표본으로 자리잡아 19세기 말을 이야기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대표적인 모습이 되었죠. 헤어스타일은 단순한 패션 유행이 아닌 시대의 변화를 담고 있는 중요한 요소예요. 권력을 갖고 싶다면 가발을 써야 했던 시절에서 가발을 벗음으로써 자유를 이야기하고 본래 머리로 멋을 내며 낭만을 이야기하던 남성들의 헤어스타일 변화. 자, 이제 A군의 헤어스타일을 골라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컨셉의 A군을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